쿠팡 전문가 쿠팡박사입니다. 가짜 후기 가려내고 최고 할인율 찾아내서 알려드립니다. 쿠팡을 똑똑하게 이용하려면 쿠팡박사를 찾아주세요. 5위입니다. 알로토 기저귀 가방 백팩은 초경량과 넉넉한 수납 공간, 세련된 디자인으로 육아에 유용한 제품입니다. 편안한 착용감과 실용적인 포켓이 가득해 외출 시 큰 도움이 됩니다. 4위입니다. JCP 트래블 무드 베이비 백팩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부모들에게 최적화된 기저귀 가방입니다. 보온 보냉 기능과 방수 소재로 외출 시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3위입니다. Mosashoe 국민 기저귀 가방은 대용량, 방수, 보온 기능으로 외출 시 필수 아이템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수납으로 엄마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Life Rhythm 기저귀 가방은 수납력이 탁월하고 디자인이 예쁘며 가벼워 외출 시 매우 편리합니다. 물티슈와 충전 포켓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엄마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1위입니다. 프리미엄 백팩 기저귀 가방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효율적인 공간 분리로 여행 시 매우 편리합니다. 방수와 보온 기능이 탁월해 실용적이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디서나 사용하기 좋습니다.